오늘 산 거를 한번 조금씩 먹어볼까요? 그래도 제일 뭔가 클래식한 느낌. 밤! 밤 맘모스. 밤 크기 보소.
밤 좀 봐라.
그래, 저거다.
야, 밤모스, 밤모스.
이야.
나 이거 살라고 그랬다고.
완전 빵빵하다.
와, 실하다.
되게 시루떡같이 생겼다.
미치겠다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저 뭐죠? 다음 거 뭐예요? 다음 거?
베이글?
아, 정말.
저 베이글은 뭐야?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어.
과일이 어떻게 저렇게 생으로 들어가지?
통과일이 들어간 느낌인데요.
우와, 아 크네.
와, 높이 보소.
우와.
아니, 너무 예쁘다.
과일이 들어가 되게 재밌는 게 테트리스처럼 들어갔어요. 딱딱딱딱.
그죠? 빈틈없이, 빈틈없이.
와, 이건 진짜 먹고 싶다. 맛있겠다.
그냥 막 우적우적 먹을 수 없잖아요. 제가 또 저의 무기를 또 갖고 왔죠. <laughs> 짠!
이게 뭐야?
<laughs> 저게 뭐죠?
짠! 집에 빵칼 정도는 있어야죠. 저 집에 2개 있어요, 빵칼. 먹방 하신 분들 그렇게 많을걸요?
저 꼬챙이가 아닌가요? 저거 포크가 아니라 저거는.
기본 아이템, 기본 아이템. 자, 일단 고기 썰듯이 썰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너무 잘 잘린다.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어우, 칼날도 세네.
완벽한 단면이 나올 것 같은데.
뭐 쑥쑥 썰리네 그냥.
와, 저 장난 아니다.
와,
너무나 무슨 모형처럼 너무 잘 만들어 놓으셨어. 한입 먹어볼까요? 지금 많이 굶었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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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제발.
와, 입 진짜 크시구나.
와.
어떡해.
잠깐만요. 빵을 먹고 저 표정이 나온다고요? 맘모스 빵을 먹고?
그렇게 너무 맛있는 거야. 아.
그냥 너무 맛있잖아. 진짜 다양한 식감만큼 다양한 맛이 느껴지고 첫 입은 약간 이 겉에 있는 소보루라 그러죠. 요런 게 약간 바삭하게 씹히는데 이 팥하고 앙금 있잖아요. 여기가 약간 그 순간으로 들어오면서 중간에 부드러운 크림 있잖아요. 크림 부드러운 것도 지나와요.
그러니까 결대로 다 느껴지는구나, 이렇게 결대로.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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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떻게 만드시는 거지?
아, 그래, 나 이거 너무 완두 앙금 맛있잖아, 저거.
오, 맞지 이거는.
나 이거 많이 올려주세요.
그치.
맛있어.
많이 넣어주세요. 많이 많이 넣어주세요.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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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베이스가 저렇게 되는 거구나.
아, 통밤, 통밤. 오! 와. 오.
이거는 진짜 우리 한국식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옛날 빵을 이제 요즘 감성에 맞게 재해석한 빵. 맘모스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재료는 처음 봐요, 저도.
많은 재료들이 섞이면 너무 혼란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긴 한데 그렇진 않아요?
그것도 되게 신경 쓰신 게 느껴지는 게 그 하나 뭐 하나 튀지가 않아요.
아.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와, 이거 세다.
으아.
입에 들어갔는데 한가득이 다른 게 있으면 걸려 맛있겠냐.
아, 어떡해.
끝까지 들었어. 아, 이거 대박.
진짜 저기는.
쫄깃쫄깃 쫄깃쫄깃함도 있었네. 미치겠네. 아, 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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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밤 종류를 두 개 쓰신 것 같아요. 고구마처럼 진짜 약간 퍽퍽한 느낌의 그런 밤도 있는데 촉촉한 밤도 있어.
그래, 밤이 두 종류야. 색깔이 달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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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아삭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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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통밤.
이거랑 빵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게.
아, 난 요즘 밤에 꽂혀버렸어요.
와, 이건 진짜 먹고 싶다. 맛있겠다.
그 밤에 약간 눅진눅진한, 녹진녹진한 그 질감이 있잖아요. 그게 마지막까지 남아서 되게 고소함을 주네요. 이제부터 제 맘모스빵은 여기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먹고 싶어 저거.
괜찮으세요? <laughs> 너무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왜요? 어디 아파요?
먹고 싶어.
우리가 빨리 먹어봐요.
오, 그러니까 이거.
이거 너무 궁금해. 이거 너무 궁금해. 이거.
요즘에 핫한 빵.
그러니까 피스타치오 크림이 너무 맛있잖아요.
피스타치오가 크림이 색깔이 남다르지 않아요? 딱 봐도.
야.
오, 와. 빈틈이 없네. 빈틈이 없어. 와.
와, 옆에 흐르는 거 봐.
아, 크림 진짜 많이 들어있네.
그렇지. 그렇지. 크림 따로. 오케이. 오케이.
빨라.
와.
아주 쫄깃함이 느껴지죠? 지금 치아 모양 그대로 나와 있는 거 있죠?
응.
근데 확실히 이 쌀이라서 아주 그냥 이 퐁신퐁신한 게 아니라 촉촉 쫄깃쫄깃 촉촉한 느낌이에요. 근데 계속 끝까지 씹다 보면 나중에 떡처럼 아주 그냥 쫀떡쫀떡해 느낌이 점점 점점 들어요.
아,
점점.
너무 궁금하다 이것도.
너무 먹어보고 싶어.
서양식은 밀가루 하잖아요.
우와.
밀가루 안 섞으신대요. 그래서 100% 쌀가루만 이용해서 반죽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우와.
네.
베이글 식감 살리기 위해서 지금처럼 물에 한번 살짝 한다고 해요.
색깔도 하얀 거 봐. 와.
아, 저렇게 나오는구나. 이야, 신기하다.
쌀을 이용해서 베이글을 재해석한 빵이라 볼 수 있죠.
근데 확실히 쌀이라서 확 부풀진 않는가 보다, 진짜.
그죠, 그죠, 그죠. 일단 글루텐이 없잖아요, 쌀이. 그래서 쌀로 빵을 만드는 게 이제 쉬운 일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굳이 뭐 쌀로 빵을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왜냐면은 글루텐이 생각보다 그 소화가 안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맞아요.
그쵸, 그쵸.
아, 소화가 되는구나.
그죠, 이제 쫄깃함이 조금 더 쫄깃쫄깃쫄깃쫄깃하죠.
훨씬 좋지, 훨씬 좋지.
그래서 이곳에서 거의 1년에 걸쳐서 쌀 베이글을 개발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너무 맛있다.
저거 빵 먹을 때 원래 우유랑 이런 거 되게 잘 먹거든요. 근데 크림이 너무 많고 부드러워서 음료수를 마실 필요가 없어요.
그 정도라고? 음료수가 필요 없을 정도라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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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미쳐버릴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어머.
아, 너무 궁금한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뭐뭐 섞으신 거죠? 먹는 거 돌입. 와, 크림 너무 많아.
아우, 저거 크림이 너무 넘쳐서.
진짜 저 정도는 거의 딥인데 딥.
아, 어떡해.
아, 진짜. 진짜 맛있겠다, 와.
먹고 싶네. 베이글 좋아하는데.
진짜 고소하다. 느끼한 게 아니라 그냥 고소해요, 고소. 크림이 이 정도 많이 들어갔으면 느끼할 법 하거든요. 피스타치오의 그 되게 진한 맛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딸기 크림이 약간의 상큼함을 줘서 그게 되게 잘 조화롭게 해주셨는데 이 비율의 간이 딱 맞아요.